시스템 기능 사용 방법을 알려주세요. 세탁기의 시스템 기능은 세제 농축도, 유연제 농축도, AI 맞춤 추천, 알림음, 언어 설정, 무게감지 보정, 결빙 방지, 와이파이 연결, 설정 초기화가 있습니다. AI 맞춤 추천 사용하기. 자주 사용하는 코스와 옵션을 기억하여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AI 맞춤 추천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세탁기 사용 시 자주 사용한 코스를 기억하여 사용하는 빈도에 따라 순서대로 저장됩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려면 꺼짐을 선택하여 설정하세요. 해당 기능을 해제 후 다시 사용하는 경우 해제 전 저장된 코스, 옵션의 학습 정보는 초기화됩니다. 알림음 사용하기. 세탁 종료 알림음을 원하지 않을 때 사용하세요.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알림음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누르세요. 알림음 꺼짐이 선택되며 버튼음은 꺼지지 않습니다. 알림음을 다시 켜기 위해서는 시스템 기능에서 알림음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누르세요. 언어 설정 사용하기. 세탁기 조작 시 한국어, 영어 두 가지 언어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언어 설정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국어, 영어 중에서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이얼을 돌려 언어를 선택하시고 OK 버튼을 누르면 세탁기 표시부에 표시되는 언어가 변경됩니다. 무게 감지 보정 사용하기. 삼성 세탁기는 자동으로 세탁물 무게를 감지합니다. 좀 더 정밀한 무게 감지를 위해 필요시 무게 보정 기능을 실행하세요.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부가 기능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탐색 다이얼을 돌려 무게감지 보정을 선택 후 OK 버튼을 누르세요.
무게감지 보정을 위해 약 삼 분간 드럼이 좌우로 몇 회간 회전합니다. 무게감지 보정 기능이 끝나면 표시창에 무게감지 보정을 완료했습니다 라고 설명 문구가 제공되며 자동으로 종료됩니다.